시바이누 홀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백현우입니다. 시바이누의 최근 상승 흐름 심상치 않습니다. 자, 이렇게 최근 2주 반 동안에 저점에서 무려 30%가 넘는 급등세를 보이고 있죠. 밈코인의 대표주자로서 시바이누의 이러한 가격 흐름 4월달 전망을 밝게 하는데 중요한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바이누의 이러한 가격 흐름은 업비트 상위 8위에 랭크될 만큼 우리 홀더분들의 거래 급증과 함께 4월달에 가장 강력한 유망 코인으로서 자리잡고 있는 모양인데요. 그러한 모습 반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연 시바이누가 4월달에 어디까지 갈 것이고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가지고 목표가를 설정해야 되는지 이러한 핵심적인 대응 전략 제가 영상 중간에 강하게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시바이누 4월 한 달 최소한 80에서 많게는 250%까지 누적 수익 달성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 홀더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이끄는 투자은행 뉴뱅크가 알트코인 4종을 최근에 추가하면서 에이다와 니어 프로토콜, 코스모스, 알고랜드 같은 종목들을 추가하면서 도지코인 역시 밈코인의 대표주자로서 워렌 버핏이 투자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싹트고 있죠. 이러한 4월달에 핵심적인 모멘텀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 나오고 있는 소각률의 급증과 함께 BNB코인의 강력한 상승세로 밈코인의 대장주인 시바이누 역시 전일 오후 10% 가까운 장중 급등세를 보였죠. 도지코인과 캐리너 독스월드, 페페 같은 밈코인들 대장주가 강력한 상승세에 불을 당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바이누 낙관적인 view 4월부터 6월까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워렌 버핏까지 이렇게 담을 수 있다는 시바이누 2차 급등 어디까지 갈까요? 제가 대응 전략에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목표가와 함께 lockup 해제 일정, 또한 시바이누의 4월과 6월까지의 강력한 단계별 상승 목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4월 핵심 대응 전략입니다. 0.03에서 0.04원에 매수하시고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라도 4월달에 충분히 수익권에서 탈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말씀드리면서 2차 상승 목표가와 함께 추매 단가 어디에서 가져가야 될지 도와드리겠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과 함께 규모 파악하고 계셔야 세력들에 당하지 않는 그런 매매전략 수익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죠. 시바이누의 대응 전략 필요하신 분들 010-7266-3690번으로 숫자 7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 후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의 대응 전략 받아가시고 4월과 6월까지 수익 극대화 매매 전략 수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010-7266-3690번으로 숫자 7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밈코인의 대장주로서 시바이누 어디까지 올라갈지, 또한 시장 관심이 밈코인으로 쏠리고 있는 최근에 어떠한 큰 흐름을 가져가야 될지 제가 바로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밈코인의 슈퍼사이클 아직 시작도 안 됐습니다. 우리는 아직 여기에 있죠. 여러분들 초기 단계라는 거죠. 2025년 말까지 야무지게 수익 가져가시고요. 2025년에 잡아야 될 최소 200% 급등할 밈코인, 우리가 지금 잡으면 정말 어마무시하게 폭등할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안내드릴 테니까요. 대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공부한 정보 무료로 공유드리는 만큼 1초도 안 걸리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잊지 하시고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2025년에 잡아야 될 저평가된 밈코인 같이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위에 보이시죠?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밈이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과 함께 전체 알트코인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이더리움의 강세와 함께 다양한 밈코인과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까지 강력한 상승세가 조명되면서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미국 역사상 최초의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고 선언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11월 초부터 지난 2월까지 단기간에 무려 200%가 넘는 폭등을 냈고요. 시바이누 역시 트럼프 당선 이후에 며칠 만에 무려 80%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였죠. 또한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 역시 트럼프 당선과 함께 현재까지 무려 60% 이상 꾸준하게 가격이 오르면서 현재 코인들의 강세가 어마어마한데요. 자, 그래서 2025년도 가장 주목해야 될 코인 중에 하나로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탄생한 이 세 가지 밈코인들이 최근 코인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다양한 테마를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상승이 한번 나와지면 100%, 200%가 아니라 최소 1000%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인데요. 자, 과거에도 실제로 보시면 이 도지코인의 모델인 강아지 카보스 가족의 유기견을 모티브로 한 네이로가 도지코인의 주인공하고 이렇게 밀접한 연관을 가졌다는 키워드로 상당한 인지도를 쌓을 수 있었고요. 그 결과 단기간에 무려 2359%라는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마찬가지로 밈, 무댕이라는 코인은 저점 대비 무려 36,900%가 폭등하는 4만 배 가까이 되는 폭발적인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코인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제가 왜 이런 설명을 드리고 있느냐? 과거에 3000% 올라갔다, 6000% 올라갔다, 뭐 4만 배가 올라갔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합니다. 특히나 트럼프가 취임하고 4년 임기를 가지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저 백현우가 여러분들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정말 소액으로 투자를 해서 리스크는 적게 하고 큰 수익을 누려보자, 이게 저의 목표인데요. 자, 트럼프 2기 정부에서 코인 관련 행정명령 시행과 함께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예상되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11월과 12월, 1월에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4월부터 바로 급등 나올 수 있는 무료 코인을 준비했는데요. 초단기간에 상승할 수 있는 확실한 코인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코인에 대해서 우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코인도 전형적인 세력 매집 코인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세력들이 그런저런 마이너한 세력이 아닙니다. 메이저 세력이 붙은 코인이죠. 이 메이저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했던 코인이고요. 4월부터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입니다. 자, 그래서 상반기 중에 최소 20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 코인 말씀드릴 건데요. 신청은 아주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7266-3690번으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평가된 밈코인 매수매도 타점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상단의 전화번호 010-7266-3690번으로 상승 나올 수 있는 코인 가장 바닥에서부터 저점 라인 잡으면서 여러분들 푸근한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